아이더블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매주 월요일 조옥정과
나현민
가요가 좋다.
좋다. 네.
오늘 또 한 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세 시가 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음력으로 오월 오일 단오입니다.
단오절. 네.
네. 단오 날에는 옛날에는 여인들이 창포물에 머리를 감고 쑥으로 여러 가지 음식을 해서 뭐야 여름 더위를 이겨내는 보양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음. 네, 그렇습니까.
네.
네.
그리고 그네도 탔어요. 여인들은.
네, 많이 샀죠.
긴 댕기머리 해가지고 빨간 댕기 들여가지고 너무, 너무 아름다웠죠.
음. 이분 여자만 탄 게 아니라 저도 어릴 때 저도 타, 타봤어요.
그랬어요? 그리고 남자들은 씨름을 했어요.
음, 저도 저도 그래 잘 탑니다.
씨름 해봤어요?
<laughs> 아, 그럼요. 다 해봤죠.
어.
<laughs>
<laughs> 네, 이 오월 오일이라 오일 단오라는 게 여름 더위를 대비해서 만들어 놓은 간이역 명절 같아요.
음. 네.
그죠? 네.
초입에, 초입에.
음, 저 입에.
네, 네, 그렇죠.
네네.
음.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도요, 올여름 쑥으로 만든 음식 많이 많이 잡수시고요. 더위 잘 이겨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또 즐거움, 행복, 행복 많이 많이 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항시 기원합니다. 건강하시라고요. 네. 그러면 이번에 모실 분은 어디서 왔느냐? 어디서 오셨느냐? 구례에서 오셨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
<laughs> 많은 구례가 고향이시고 내 고향 구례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좀 활동을 많이 하는 가수거든요.
네. 네. 이제 앞으로 홍보대사, 홍보대사도 하실 거예요.
윤중로 사랑 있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마 기대를 좀 하셔도 될 거예요. 예, 많은 활동하신 가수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내 고향 구례, 예, 윤중로 사랑.
네. 네.
사랑은 천국이야.
네, 그렇습니다.
네, 상, 근데 사랑은 천국, 다 천국인가 지옥도 있을 건데.
<laughs>
그렇지만 우리, 음,
표현만큼은 네.
장조아 가수님이 기원하는 사랑은 천국입니다.
네. 그렇죠.
여러분, <laughs> 우리 장조아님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오늘은 완전 블랙의 미인입니다.
에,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늘 봐도 늘 봐도 건강하셔.
반갑습니다.
네.
믿음직스럽죠. 네. 딱 한다 하면 하는 여인입니다.
우리 그동안 잘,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아.
네.
<laughs>
입으로 뱉은 말은 헛소리 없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음. 그러면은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그냥 운동 다니면서
음.
음.
그냥 집에서 그렇게 그냥 지냈습니다.
근데 더 이뻐졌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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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올 여름도 이렇게 건강하게 지내시다 보면은 네.
근데 있으면 이제 그게 내 궁금해. 여성분들은 이제 이뻐졌다고 하면은 좋아하고 남자는 이쁘다 소리를 안 하거든 별로.
네. 아, 남자한테는 멋있다고
멋있다 그러죠?
멋있다, 건강하다.
그러지. 그렇지요. 네.
아 그래,
멋있다.
그렇지.
예, 그런가요?
멋있다고 그러지. 네. 남자한테 이뻐졌다면 좀 이상하잖아.
<laughs> 그렇죠.
그죠?
그렇죠.
네.
어, 오늘
그렇다면은 우리 장조아 가수님, 내 고향 구례, 구례 고향에 언제 다녀오셨어요?
네. 아, 고향에 다녀온 지 작년 가을에 다 갔다 오고 못
음,
그때 감, 아, 감,
갔습니다. 감 따로.
아,
<laughs> 네, 저희 엄마, 어, 네, 어머니가 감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그 감 진짜 맛있더라. 아주 감이 사발마녀나요.
네.
네.
혼자 둘이 못 먹어, 아니, 혼, 한 개 혼자 못 먹어.
네.
둘이 노나 먹어야 되겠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가을에는 가을에는 저도 하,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올 여름에, 아, 이제 올 가을에. 네, 네, 네.
가을에.
그러면은 우리 장조아 가수님을 모시고 우리 구례 구경 한번 가보십시다.
자, 그럼 네,
그럼. 네.
구례는 지리산과 섬진강을 끼고 아름다운 고장 구례입니다.
그렇죠.
거기는 지리산에서 나오는 산나물과 청, 어, 섬진강에서 나오는 은어, 다슬기, 참게.
네. 음, 음,
그래서 구례는 먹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예, 그리고 어, 토질도 좋아서 농, 농, 농사도 잘 되고, 그래서 예로부터 구례는 먹거리가 엄청 유명했습니다.
네. 그런 것
예,
네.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가족 감도 맛있잖아요.
네.
근데
예.
어, 감도 맛있어.
근데 그게 좋은 데 태어나셨어.
어, 그리고 초봄에 아주 그 눈꽃이
<laughs> 네.
예.
휘날릴 때 매화꽃이 피잖아요.
예, 매화꽃도 있고, 예.
그게 지금 매실들이 튼실하게 자라서
지금 한참이죠. 지금 매실 한참,
아이고 어제
네, 매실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저 아직 매실, 네.
아니 그 매실 얘기하니까 제가 어제 매실 따러 저 판교로 갔어.
판교로,
<laughs> 이만큼 두 봉다리 따가졌는데 훌떡이 올라가지고.
음, 어, 긴, 긴, 긴팔 입어야 돼.
<laughs> 예. 요즘 한참 매실 따더라고요.
예, 예, 지금 한참 매실 땁니다.
네.
예.
예.
매실은 꽃으로도 좋고 열매로도 우리 밥상에 없어서는 안 될 소스예요.
예. 지금은 요리에 매실 안 들어간 데가 없습니다.
다 들어가요.
예, 예.
네. 여름에 더위도 식혀준대요.
예.
응?
예.
이 소주에다가 말이에요.
매실이. 음.
소주에다 매실 액기스를 조금 타면은 맛도 있고 향이 있어가지고 더 맛있게 되더라고요.
네. 아, 네.
네.
<laughs>
우리 저 장조아 가수님 구례 뭐야 홍보대사님감으로 충분하죠?
네. 아, 그랬네요. 당연, 아, 당연하죠.
부족함 없지요? 네, 그럼 내 고향 구례로
네, 네.
네,
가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어, 멋진 무대 펼쳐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섬진강 굽이도는 구례역에서 바라본 지리산은 너무나도 아름다워 한 폭의 그림 같구나. 화엄사는 잘 있느냐, 운조루도 잘 있느냐, 정 많고 인심 좋은 아름다운 내 고향 산수유 피고 지면 불타는 비약불 단풍 중요를 자랑하는 예절의 고향, 내 고향은 구례랍니다. 남원골 돌아서면 구례역에서 바라본 섬진강은 언제 봐도 아름다워 한 폭의 그림 같구나. 저는 산은 잘 있느냐, 노고단도 잘 있느냐, 물 좋고 경치 좋은 아름다운 내 고향 산수유 피고 지면 불타는 비약불 절경 중요를 자랑하는 예절의 고향, 내 고향은 구례랍니다. 내 고향은 구례랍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장조아 가수님의 가이드로 구례 구경 잘 하셨습니까?
어, 역시 예.
네, 아름다운 고장 구례였습니다.
<laughs>
네, 내 고향 구례 노래 잘 만드셨다.
아, 감사합니다.
딱 눈으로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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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네, 네,
전체 전체를 다 보는 것 같죠?
예, 예,
네, 네, 네.
예,
지리산,
음, 예.
맞습니다.
섬진강 다 눈에 훤합니다.
예.
저는 이제 그 곳곳을 제가 알고 있잖아요.
네, 그렇지요.
그러니까 노래하면서 그 다 그걸
예.
그렇지요. 네, 네.
보고 하면서 하는 거예요.
예.
더 실감 나지.
예, 예, 예.
네. 그럼 이번에는 우리 윤중로?
음.
네.
윤중로는 여의도에 있는 거.
여의도에 벚꽃
음.
네, 네.
축제 할 때
음.
아,
윤중로 거리. 예, 예, 예.
윤중로 사랑.
윤중로의 사랑.
네.
네. 그러면은 이건
이 노래도 같이 나왔죠?
예.
네.
어, 어,
근데 대단하셔요. 나는 노래 한 곡으로 지금까지 버티고 있어.
어,
어떻게 이렇게 노래를 많이 만드실 수 있지? 대단하세요.
한꺼번에 다섯 곡 해보세요.
음.
대단하셔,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laughs>
<laughs> 파워가 있어. 그렇다면은 우리 윤중로 사랑 한번 해보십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윤중로 사랑 주세요.
첫눈에 반해버린 철없는 사랑이었나. 꽃비가 내리던 날 윤중로에서 내 가슴에 사랑을 심어준 사람아. 육삼빌딩 앞세우고 여의도에서 새긴 사람아. 바람에 날려갔나 강물에 흘러갔나 꽃잎에 숨어버렸나. 기다리는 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망울진 내 사랑은 꽃비가 되어 꽃비 되어 내린다. 첫눈에 반해버린 그 사랑 추억이었나. 꽃비가 내리던 날 여의도에서 내 가슴에 하트를 그려준 사람아. 육삼빌딩 뒤로 하고 유람선에서 띄운 사랑은 바람에 날려갔나 강물에 흘러갔나 꽃잎에 숨어버렸나. 기다리는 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망월진 내 사랑은 꽃비가 되어 꽃비 되어 내린다. 망월진 내 사랑은 꽃비가 되어 꽃비 되어 내린다.
네, 네, 나현민 가수님, 우리 장조아 가수님의 일 탄은 내 고향 구례, 이 탄은 윤중로 사랑, 삼 탄은 사랑은 천국이야.
네. 예. 네. 사랑. 네. 사랑은 천국이야. 예.
네, 이 세 곡 모두 모두 사랑 많이 많이 주시고요. 대박 기원해 주세요. 저도 우리 둘 모두
네.
대박 기원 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은 천국이야 주세요.
화이팅.
사랑아 내 사랑아 내 곁에서 떠나지 마라.
사랑 있는 곳은 그곳이 천국이고 사랑이 떠나면 지옥이란다. 사랑아 사랑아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살고 싶어요. 사랑아 사랑아 내 곁에 머물러줘요. 사랑아 사랑아 배신하지 마. 사랑아 내 사랑아 내 곁에서 가지를 마라. 사랑 있는 곳은 그곳이 천국이고 사랑이 떠나면 지옥이란다. 사랑아 사랑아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살고 싶어요. 사랑아 사랑아 내 곁에 머물러줘요. 사랑아 사랑아 배신하지 마. 사랑아 사랑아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살고 싶어요. 사랑아 사랑아 내 곁에 머물러줘요. 사랑아 사랑아 배신하지 마. 사랑아 사랑아 내 곁에 머물러줘요. 사랑아 사랑아 배신하지 마.
와, 멋진 무대 고맙습니다. 네. 와.